이쁜 카페를 가면 사진도 잘 나오고 되게 인스타 감성? <laughs> 안녕하세요. 일본에서 온 노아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되게 많아요. 인터넷 뱅킹? 이게 일본에서는 친구랑 놀고 이제 결제를 할 때 현금으로 막 더치페이하고 내는데, 한국은 한 명이 먼저 카드를 결제를 하고 가격을 그 친구한테 계좌로 보내잖아요. 그게 일본에는 없는 시스템이어서 되게 신기했어요. 이제 한국인 친구들이 알려줬는데 너무 신기했어요. <laughs> 패션은 먼저 한국은 유행을 잘 따라가는 것 같아요. 이게 유행이 하나 있으면 다들 그거를 입으니까 밖에 나가면 그거만 막 입는 사람이 엄청 많고, 근데 일본은 유행이 있어도 옷은 그렇게 막 겹치고 그런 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음, 패딩. 패딩을 막 브랜드별로 막 똑같이 입고 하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. 일본은 일단 패딩을 입는 사람이 많이 없고 약간 브랜드보다는 자기가 막 좋아하는 색깔이든가 그런 걸로 입는 것 같아요. 한국 스타일이 훨씬 좋아요. 한국 사람들이 옷을 되게 잘 꾸미고 다니는 것 같아요. 술 문화는 이제 대학교 들어가면 엠티 막 그런 게 있잖아요. 근데 일본은 엠티도 오티도 없거든요. 왜냐하면 일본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입학하면은 열아홉 살이라서 일본도 스무 살 돼야 술을 마실 수 있는데, 그게 대학교 들어가면은 아직 스무 살이 안 돼서 그런 문화가 없는 것 같아요. 술게임이 엄청 많다는 점? 일본도 있는데 제가 일본에서 술자리가 많이 없어서 그런지 술게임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되게 어려워요. <laughs> 제가 탄산을 못 먹는데 일본에서는 막 사와 같은 탄산이 있는 곳만, 한국에서는 소주인데도 그 과일 소주가 맛있는 소주들이 많아서 네, 되게 좋아합니다. 아, 한국이 좋아요. 한국은 술 종류도 많고 그런 단체로 회식 같은 거에서 모였을 때 술 게임도 있고 얘기하고 그러는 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배달 문화가 어, 너무 좋아요. <laughs> 한국은 공원에 있어도 막 어디 있어도 그 자리까지 와주시는 게 되게 신기했고, 그 한강 가면 막 엄청 사람 많잖아요. 근데 와, 어떻게 잤지? 막 하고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일본도 요즘 우버? 우버라고 새로 생겼는데 한국처럼 그렇게 잘 될까라는 의심이 많아요.
아파트나 건물이 되게 높게 지우는 거? 일본은 지진이 많아서 되게 집도 작고 건물도 낮게 지고 하는데 아파트가 막 삼십 층 막 이렇게 있으니까 높아서 처음에 왔을 때 신기했던 것 같아요. 한국에서 유학했을 때 홈스테이를 해봤는데 그 홈스테이 아줌마가 되게 높은 층에 사셔서 네, 가봤어요. 카페가 이십사 시간이라는 거? 네, 일본은 길어도 열한 시에는 닫고 막 이십사 시간이고 음료수도 시킬 수 있고 하면서 한국은 이쁜 카페가 되게 많은데 일본은 요즘 잘 따라가는 정도? 처음에는 아예 없었고 그 체인점밖에 없었는데 요즘은 되게 일본에서도 이쁜 카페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이쁜 카페를 가면 사진도 잘 나오고 되게 인스타 감성? <laughs> 인스타에 막 올리면 사람들이 막 좋아하고 하는 게 되게 재밌어서 자주 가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일본인이 한국에 와서 충격받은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. 제가 한국에서도 친구가 많은데 친구들한테 일본은 이렇다 저렇다 한국은 이렇다 저렇다 하고 얘기를 많이 나누는데 이렇게 유튜브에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서 어, 이런 점도 있었구나 라고 느껴졌으면 좋겠어요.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